마음의 여유를 가진 사람이 다른 사람을 칭찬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여유롭다면 다른 사람도 칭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마음의 여유가 있게 되면 다른 상대방을 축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상대방을 축복할 때 그 축복의 역사가 하나님이 되돌려 나에게 돌아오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마음의 여유가 없고 부족한 사람은 칭찬하지 못해요. 또한 부정적인 마인드로 색안경을 끼고 보는 사람은 절대 상대방을 칭찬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칭찬의 전제 조건은 자신의 생각과 마음에 달려있다. 안타까운 것은 이것도 습관이고 체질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비판하는 사람은 늘 비판과 수군거리고 뒷담화를 합니다. 이처럼 칭찬과 비판은 생각의 차이입니다. 또한 마음의 차이입니다. 고로 생각만 조금 바꾸면 누구에게든지 칭찬의 여지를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 아울러 마음만 조금만 바꾸면 얼마든지 칭찬의 언어로 상대방을 축복할 수 있고 나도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칭찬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디모데의 칭찬받는 이야기. 디모데의 칭찬받는 모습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 자신 모두가 칭찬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디모데는 누구에게 칭찬받았어요? 먼저 예수님을 믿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았대요. 또한 어디서 칭찬을 받았습니까? 오늘 장소 루스드라와 이고니온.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은 거리상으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이 말은 디모데에 대한 칭찬이 작은 지역이 아니라 좁은 곳이 아니라 먼 지역까지 소문났다는 거예요. 동네에서만 칭찬받는 사람이 아니라 먼 곳까지 칭찬이 자자했다. 자기가 있는 반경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많은 사람이 디모데를 알고 칭찬할 정도면 대단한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들도 디모데와 같이 칭찬받는 축복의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칭찬을 받을 때 누구로부터 받는가 중요해요. 많은 분야와 환경에서 칭찬을 받아야 하지만 특별히 성도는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자가 돼야 돼요. 그리고 또 우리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칭찬받아야 돼요. 특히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지 못하면 주변 사람들로부터 칭찬은 모두 헛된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은 교회로부터 받는 칭찬과 같습니다. 특히 목사님으로부터 칭찬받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으로부터 칭찬 많이 받아야 돼요. 상대방을 칭찬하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건 자신의 마음가짐이에요. 그리고 칭찬하기 위한 또 한 가지 방법은 끊임없는 노력과 훈련이래요. 여러분, 우리 모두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칭찬하고 칭찬받는 성도 되길 다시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가 이렇게 칭찬을 받았던 이유는 첫째, 디모데는 착한 마음을 가졌대요. 마음이 악한 게 아니라 마음이 선하고 착했다는 거예요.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일하면서 얼마든지 자기 주장을 하고 자기 색깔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는 바울에게 일체 복종하고 순종합니다.
믿음 안에서도 보면 양심이 착한 사람이 있고 그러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색깔만 드러내기 원했던 사람이 디모데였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특별히 바울로부터 신뢰받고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거예요. 주를 높이면 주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주님을 가까이 하면 주님 우리를 가까이 하십니다. 여러분, 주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을 자랑하고 다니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디모데가 이렇게 칭찬받았던 이유는 그는 한결같은 믿음의 사람이었다. 제 아무리 선한 일을 하고 다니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다녀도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그가 받는 칭찬은 헛된 칭찬에 불과합니다. 최소한 성도의 칭찬은 믿음의 바탕을 둔 칭찬이어야 됩니다. 디모데는 오랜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한결같은 믿음을 소유하고 있었고, 이것은 오랜 믿음의 세월을 지나면서 쌓여서 디모데로 하여금 신뢰를 형성케 했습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한결같은 믿음은 그냥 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믿음의 유전은 어려서부터 지켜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둔 믿음은 절대로 어떤 환경에 따라 변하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우고 믿음을 가졌던 디모데는 한결같은 믿음의 소유자였어요. 그는 환경이나 상황 속에도 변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도 칭찬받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한결같은 믿음을 소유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칭찬하면 내가 다른 사람 앞에 칭찬받게 하나님 역사하신다. 우리를 또 이러한 칭찬을 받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상대방을 칭찬하고 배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칭찬은 따스한 햇살 같아서 닫혔던 마음의 문도 열게 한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교회가 칭찬받을 수 있고 여러분이 칭찬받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교회의 좋은 프로그램이나 화려한 시설에 있지 않습니다. 교회의 본질과 성도의 본질을 회복하는 거예요. 반드시 이런 교회, 이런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